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The K Motor Garage. 오늘은 2026년 형 미래형 한국전차 K2 Thunder 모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내부 시스템 성능, 안전 기능, 독자적인 차별화 요소, 가격 그리고 최종 결론까지 꼼꼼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K2 Thunder 2026 모델은 전통적인 K2 블랙팬서의 계보를 이어받으면서도 미래 지향적인 업그레이드를 거쳤습니다. 외형은 더욱 각지고 낮은 실루엣으로 스텔스 성능을 강화했으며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한 각도 설계가 돋보입니다. 차체 전면과 포탑은 차세대 복합 장갑과 모듈식 반응 장갑으로 덮여 있으며 측면에는 추가적인 ERA 패널과 능동방호체계 발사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차의 색상은 전통적인 녹색과 회색 위장 패턴을 기반으로 하지만 필요에 따라 디지털 패턴과 열대 사막 위장까지 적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음은 내부 시스템입니다. K2 Thunder 2026 모델은 최신 전자전 환경을 고려한 차세대 디지털 콕핏을 갖추고 있습니다. 포탑 내부는 자동화가 크게 강화되어 기존 3명의 승무원 구성에서 2명만으로도 운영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모든 주요 기능은 터치스크린 기반의 디지털 패널과 증강현실 HUD로 제어됩니다. 전차장은 360도 상황인식 디스플레이를 통해 전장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사수는 인공지능 기반 타겟 인식 시스템을 활용해 목표를 더 빠르고 정확하게 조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는 방폭형 격벽과 자동 화재 진압 시스템으로 승무원 안전을 보장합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K2 Thunder 2026은 1500마력 디젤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해 도로에서 시속 72km, 오프로드에서 시속 55km까지 달릴 수 있으며 최대 항속 거리는 약 500km에 달합니다. hydropneumatic 서스펜션은 이미 K2 전차의 상징이지만 이번 2026 모델에서는 더욱 개선되어 다양한 지형에서 기체 높이와 경사 조절이 자유로워졌습니다. 이 덕분에 산악 지형이나 도심 환경에서도 전차의 화력과 기동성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메인 무장은 120mm L 55 활강포이며 자동 장전 장치와 스마트 유도 포탄을 지원해 이동 중에도 초정밀 사격이 가능합니다. 보조 무장으로는 원격 무인 기관총과 대공 레이저 유도 미사일 시스템이 탑재되어 공중 위협까지 대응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에 대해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K2 Thunder 2026에는 차세대 능동방호체계 APS가 장착되어 대전차 미사일과 포탄을 사전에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층 방호 구조로 인해 관통 후 피해를 최소화하며 NBC 보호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화학, 생물학, 방사능 환경에서도 장시간 작전이 가능합니다. 내부의 승무원 좌석은 충격 흡수형으로 폭발이나 지뢰 공격 시 생존율을 높여줍니다. 이 전차의 독자적 강점, 즉 unique selling points를 정리하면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세계 최고 수준의 hydropneumatic 서스펜션으로 어떤 지형에서도 압도적인 기동성을 발휘한다는 점. 둘째, 인공지능 기반 전장 관리 시스템으로 전차장이 상황을 실시간으로 통합 분석할 수 있다는 점. 셋째, 차세대 스마트 포탄과 자동화된 포탑 시스템을 통해 전투 효율성을 크게 높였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K2 Thunder를 단순한 전차가 아닌 미래형 전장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가격 부분을 보면 K2 Thunder 2026 모델은 단가 약 900만 달러에서 950만 달러 수준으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세계적으로도 가장 고가의 전차 중 하나에 속하지만 첨단 기술과 성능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특히 한국뿐 아니라 유럽과 중동 일부 국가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어 수출 가능성 역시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K2 Thunder 2026 모델은 단순한 차세대 전차가 아니라 한국 방위산업의 미래를 보여주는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화된 외형, 차세대 디지털 내부 첨단 무장과 압도적인 기동성 그리고 능동방호체계까지 모든 요소가 글로벌 톱클래스 수준입니다. 물론 높은 가격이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와 전투력을 제공하기에 세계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가질 것입니다. 오늘은 미래형 한국 K2 Thunder 2026 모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The K Moter Garage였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